아,
이게 어디 누수가 돼서 그런가요? 아니면 네.
이게 누수라는 게 꾸준히 계속 흘러야 누수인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비만 오면 이렇게 된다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방수라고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근데 저희가 15층에 작년에도 비가 많이 와서 많이 샜었어요.
네.
그랬더니 했더니 이제 위에는 다 처리를 했다고.
어,
네네.
여기 구멍을 내 가지고 한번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위에도 이거 나무 아니에요? 장판이?
나무인데, 예.
네, 강화마루.
그러면은 뭐 나무 같으면 뚫잖아요. 물이 새면은 그러진 않아요? 장판 괜찮아요?
네.
이게 외벽 타고 흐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벽으로만. 네, 벽으로만 저희는.
예, 그 외벽 타고 흐를 수는 있는데 꼭 여기에만 젖어가지고 여기에서 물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쪽에 타고 흐를 수도 있어요.
네.
예, 타고 흐를 수도 있는데 왜 여기 왜, 예, 왜 물자국이 왜 없냐 <laughs> 그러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여기가 많이 샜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 속으로 뭐.
근데 예, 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니까.
근데 여기 어디 보면 끝내기 생겨서 8층인가
실리콘은 다 칠하셨네.
네.
예. 예, 아래는 손 다니까 못 칠하는 거고, 거기.
아니 그래서 그 관리소 쪽에 그 이게 외벽 하시는 분이 방수도 다 들떴다고 얘기해요.
아,
그 옥상에. 그랬더니 관리소에서는 지들이 뭔데 그런 얘기를 하냐고.
예, 예, 예.
방수는 다 처리를 했는데, 예, 그러면서
열받지. 함부로 그렇게 얘기하면 싸움 나요.
그러게 막 난리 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와, 여기도 코킹이 다 벌어졌네. 근데 뭐 아래층엔 누수 없으니까 뭐 상관없는 거고. 아하, 위쪽에 타고 올릴 수도 있겠는데.
저 이쪽도 벌어져 있다고요?
예, 많이 벌어졌어요, 여기.
여기가 실리콘이구나.
예. 여기는 무조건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물이 새면 이렇게 타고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가장 유력한 거는 맨 위이긴 하지만, 근데 이제 이 중간에는 아예 손을 안 댔단 말이야, 지금.
네.
이쪽에도 좀 약간 유력한 상황인 거고.
아, 여기 창틀 쪽에서도.
예. 그렇죠. 코킹 문제일 가능성도 있고, 여기도 좀, 여기는 뭐 상관없으니까 아래쪽은.
생각이 없나요? 우리 지금 이 집에는 여기도 여기 없었잖아요.
예.
여기가. 여기 생겼거든.
아니, 이렇게 탔으면 이쪽부터 젖었을 것 같아요.
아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니까?
아, 또 그것도 아니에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뜯어봐야 하나?
근데 여기밖에 없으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예 보지도 않는다고, 사람들이.
아니, 저는 또 이쪽에 저희 집이 여기가 만약에 새서
예, 예.
꼭 젖어 있는 게 지금 계속 여기만 젖어 있는 거죠. 다른 데는 안 젖어 있죠.
네.
다른 데는 괜찮아요.
그 어제 많이 와서 더한 것 같아요. 이거.
예.
보일러실이 여긴가? 그럼 그쪽이 다 젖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 여기 다 보면 젖어 있어요.
네. 아, 지금 만져보시면 저도 있네.
예. 아래도 젖어 있대. 예, 이런 거.
외벽 이거 실리콘만 하시는 분들이라.
아, 그래요?
예, 예.
아, 직접 그냥 부르셨구나.
네.
그냥 그것 좀 해달라고.
예, 제가 따로 그것만 불렀어요. 코킹만.
예.
예.
뭐 그럼 돈은 많이 안 받았겠구만.
네, 그냥 코킹은 많이 안 받았어요.
예. 코킹은, 아, 요거 코킹 좀 해주세요. 그러면 끝이거든.
네.
예.
아, 누수는 안 보신다고 하더라고. 코킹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누수업자는 무조건 누수를 잡아줘야 돈을 받거든.
네. 음,
이게 왜냐하면 물이 새가지고 부른 거잖아요.
네네.
예, 물이 새서 불렀으면 우리는,
아니, 어쨌든 코킹도 저희가 나 이제 오래됐으니까, 뭐 아래쪽 누수 아니어도 해야 되는 거니까.
예. 예.
그래서 하려고 마음먹었는데 이제 비도 많이 오고 막 이래서 또 샌다고 해서 그때 갔을 때는 요만큼밖에 안 됐었거든요.
예. 네.
그 면적이. 근데 어제 이렇게 확 저기 했다고 하더라고.
보세요.
아, 아이, 검색 잘하네요.
<laughs> 이거 많이 젖어 있잖아.
그러니까요.
예. 여기 배관이 심어져 있는 데라 가지고 여기 보면 그냥 시멘트면 좀 약간 퍼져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넘쳐서 흐를 텐데 여기 보면 배관이 있잖아요.
음, 네네네.
배관 옆에 새 들어가거든.
아, 음,
예, 배관 옆에 새 들어가면 당연히 누수가 되겠죠, 아래층에. 아, 이게 누수 지점은 일단 여기 같아.
아.
그죠?